히히히 맞다니까. 이렇게 상추 싹이 이렇게 나온다니까. 꼬실꼬실하게 좀 파릇파릇하게 커서 나와요. 이제 여기저기 새싹이 씨 뿌린 게 나오는데 냉이 싹이 어떤지 궁금하지. 냉이 예전에 달래도 갖다 놨는데 다 뽑아 뿌려서 부춘지 달래인지 분간이 안 돼. 비슷비슷하게 모아놨던 거라. 이렇게 파랗게 상추 싹이 올라왔어요. 음, 또 이쪽에는 어떤지 지금 고추, 고추 씨를, 월남고추 씨를 넣고, 또 여기는 가지, 가지도 넣고 했는데 상추 싹이 나온다니까. 며칠, 이, 삼 일이면 나오네. 되게 되게 빨리빨리 나와요. 낮에 따뜻해서 그런지 아직은 안 보여요. 안 보여요. 고추 모종은 잘 자리 잡고, 여기에 오늘 월남고추 어딨어? 그냥 요렇게 이렇게 쑥 잘라가지고 이렇게 씨, 씨 이렇게 버리면은 생거에서 나오는 거 요게 잘 커요. 이게 파종 쉽게 합니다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해서 놓고 흙을 덮어 놓으면은 잘 커요. 그래서 월남고추 밭이 저쪽에 있는데 이번에는 어? 이거 고추 모종인가? 고추 모종이다. 왜 이렇게 나왔지? 내가 흙지를 어, 여기, 여기 월남고추 모종 들어가느라고 파 뿌렸나? 이렇게 월남고추도 같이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대충 해도 싹 나오고 크는 게 이렇게 이뻐요. 이뻐 이뻐요. <laughs> 아, 오늘은 애들이 선생님들이 학교에 스트라이크 하는 날이에요. 내일이면 방학인데 그래서 학교 안 갔어요. 손주들 아침에 픽업할 일이 없으니까 일찍 안 나오고. 어? 요거는 왜 이렇게 넘어졌나? 응? 공작선인장. 아, 데이지도 잘 견디는데 이제는 꽃이 지는 과정, 질 때는 이렇게 잘라주고 가든에 나오면서는 가위를 쥐고 나와요. 이렇게 동그랗게 우주선처럼 요렇게 동그래지는 거는 졌으니까 이렇게 <laughs> 잘라주고, 그러면 바로 옆 밑에서 또 꽃몽오리가 펴와요. 이렇게. 그러니까 동생을 위해서 막 아깝긴 하지만은 그래도 얼른 잘라줘요. 아, 이쁘다. 이게 투톤 컬러가 이뻐 이뻐 이뻐요. 이거 참 몇 개 안 남아서 아까워서 안 잘라줬는데, 음, 참 그래도 어 이거는 떨어졌다. 시클라멘, 시클라멘 떨어졌다. 아쉬워요, 아쉬워. 이렇게 얼룩이 있는 시클라멘인데 아쉬워. 음. 씨는 필요 없으니까 잘라주고. 음, 이거는 대충 넘어가요. 대충 넘어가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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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가 한번 둘러보고. 얘는 추워서 그러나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요. 희마리가 희마리가 없어요. 얘는 자리 잡아가지고 노란 꽃 피워주더니 해를 못 봤나? 왜 꽃이 안 피나? 음, 노란 꽃 피워주더니 져버렸어요. 좋아 좋아. 딸기 꽃도 피고, 음, 이렇게 부추 흙을 조금 더 덮어줬는데 이 속에 어느 놈이 이 저 뭐지? 뭐지 그게? 금방 얘기했는데, 음? 부추, 달래, 달래 어떤 놈이 있는지 몰라. 잊어버려서 섞였을 것 같아. 나오는 것도 똑같고. 음. 딩동댕. 학교에 그 부모들이 다 출근하니까 애들 할 수 없이 학교에 오는 애들은 그 놀이터에서 노는 것만 봐주는 거로 하고, 선생들이 못 봐준다고 하니까 에이 보호자 있으면 오지 마세요 하니까 그냥 애들 안 보냈더니 노느라고. 좋아요 좋아. 아, 이렇게 벨로와 같이 비로도 반짝반짝하는 요 솜털 꽃이 참 이뻐요. 제라늄 중에 참 제일 이쁜 것 같아. 이렇게 아이고, 요거를 조금 화분 하나만큼 이쪽 오른쪽으로 옮겼어요. 저게 올라오는 게 요 부분이 요 바구니에 눌려가지고 못 올라와가지고 요거 대명석곡. 그래서 이렇게 좀 옮겨줬더니 좀 더 자유롭네. 이렇게 막 몇 개씩 두 개씩 막 이렇게 막 나와요 막. 음. 근데 여기 이파리가 왜 영양이 떨어졌냐? 영양이 부족한 거는 잘라줘. 에이, 영양이 왜 부족해나. 꽃 피우느라고 이파리도 힘든 것 같아. 음. 이렇게 꽃 피우느라고 힘들어요. 어우, 그냥 바글바글바글 올라나. 이게 커져서 노랗게 피어나면 정말 이쁜데 준비 중입니다. 여기도 와우 와우 와우. 이제 이만큼 쑥쑥쑥쑥 올라오면 달팽이들이 음, 못 건드려요. 맛이 없는지. 아우, 얘네도 영양이 부족해. 음, 이파리에 꽃 피우느라고 힘들어요. 그냥 베기 싫으니까 잘라주고, 음, 이쪽으로 갈 영양분을 잘라줌으로 해서 꽃 피우라고. 어차피 꽃은 피워야 되니까. 아, 여기 하나 두 개 다 피웠으면 좋겠다. 음, 그런 것까지 다 숫자 세면은 이십 개, 안 그러면 열여섯 개. <laughs> 이렇게 이런 것도 가위 들고 거실 나오면, 이 가든으로 나오면은 안 좋은 건 잘라줘요. 그쪽으로 영양 보낼 필요가 없으니까. 이렇게. 음, 이런 거 광합성 상관없어요. 이런 거 영양분만 빠, 다 뺏어 먹어서 다. 아이, 좋다 좋다 좋다. 어, 저기도 하나 올라오는구나. 여기 저기도 한, 저기 한 종이만 올라왔었나? 하나가 올라와요. 음, 요거는 세 개. 하나, 저쪽에 두 개, 세 개. 나올 때마다 잘 나오는지 개수마다 확인을 해요. 이렇게. 음, 다들 무탈하니 잘 올라오는지. 에이, 이거는 어쩌다가 바람이 불어가지고, 어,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영양 소비, 소비하지 말라고 잘라주고. 음, 요것도 잘 크고. 오, 이거 다 나왔다. 이게 하나, 아이고 잘 안 나와. 저쪽에 새끼 두 개, 모두 입 열렸다. 세 개, 여기 네 개, 저기도 다섯, 여섯 개. 아이고, 이것도 조금 더 올라오면은 자리를 올려줘야지. 요거는 다 밑, 밑으로 향하게, 꽃이 밑으로 향하게. 어, 얘들 너무 큰 건데 밑에 있으면 안 되니까 세워줘요. 이렇게 반듯하니. 음. 얘네들도 입 열었나? 아이고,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, 네 개든가 다섯 개든가, 네 개, 네 개인가? 네 개. 얘네들도 밑으로 쭉쭉 내려오는 노란색 심비디움. 아이고, 얘네들은 왜 이렇게 기운이 힘, 힘드나? 온시디움 왜 이렇게 힘드냐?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봐주는데, 온시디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안부도 물어주고 달팽이가 사고 쳤나 확인도 하고. 아이고, 요거, 아, 난 새끼 새끼 얻어다가 이렇게 키우는데 큰 거, 큰 거 했으니까 어딨어, 큰 거. 따뜻한 데서 이렇게 사진 이거 이런 거 다 보기 싫어서 벌레 먹었는지 냉해 먹었는지 이렇게 다 잘라줘야 되는데, 광합성해서 요 꽃을 피우라고. 어? 요거 조금 더 나왔다. 오, 여기 조금 더 나왔다. 음, 눈으로 이렇게 보여요. 꽃몽우리가. 음, 조금 더 이게 한 몸이 돼가지고 여기서 툭 튀어나와야 돼. 음, 한 몸이 돼서 스스로가 이렇게 자립해서 톡 튀어나올 때까지, 이렇게 꽃몽우리 돼서 튀어나올 때까지 기다려봐요. 좋다 좋다. 음. 비싸서 안 사고 이렇게 요런 거 이런 거 얻어다가 저렇게 화분에 키웠는데 요건 여기서 키워보고, 드디어 나도 큰 거, 요거보다 큰 거 언제 키우냐 저거 사왔다. 요거 음, 덴드로비움 새끼 치는 거 이렇게 따가지고 올려놨어요. 어, 이거 뭐야? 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렇게 새끼가 올라왔어요. 하얀 거, 향이 좋은, 아, 수선화. 하얀 막 그냥 한 송이가 아니라 이거는 묶음으로 막 번치로 올라와요, 완전히. 음, 근데 딴 것보다도 하나가 우뚝 섰네. 음, 요거 요거 다듬어 주려고. 아이, 아이, 이쁘다. 어? 보라색 요 하나하고 뒤에 보라색이 안 올라왔어. 진하게 요렇게 꽃이 나와서 필 거예요. 아, 이쁘다. 이것도 이파리가 방해하니까 잘라주고. <laughs> 좋다 좋다. 아, 이쁘다. 예. 좋아요, 좋아. 아유, 커피나무가 건조하네. 비가 안 온다고 또 커피나무가 다 잎이 바, 밑으로 아래로 향해 있어요. 이렇게 음, 물이 없으면은 이렇게 어, 햇빛 닿는 거를 최소한 이렇게 줄이느라고, 물 많으면은 또 쫙 이렇게 피는데 물 좀 줘야 되겠다. 네, 배고파요, 물 주세요. 예. 문주란 얘네들은 작년에 꽃도 안 피고 지나갔어요. 문주란 이게 건강하게. 이것도 문주란이 꽃이 피려면은 잘라줘야 돼. 잎, 잎, 잎을 키우느라고 영양을 다 써서 꽃을 못 피워. 음. 음. 이렇게 에이, 잘라놓으면은 치우는 건 너미선이.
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꽃, 꽃봉오리 올라오라고. 잎, 키, 잎 키우는데 다 기운을 쓰면 꽃을 못 피우니까. 아, 꽃, 커피나무도 막 그냥 기운이 딸려서 꽃이 몇 개 안 폈어요. 작년에, 어, 작년에 풍년을 들더니 허덕허덕 그래. 비파, 비파나무 저 열매, 꽃하고 열매, 꽃이 지고 열매 맺더니 아유, 엉망진창. 음, 이렇게 가위 들고 다니면서 수국도 잘라주고, 음, 여기까지만 해주면은 쟤네들이 알아서 꽃 필 거예요, 봄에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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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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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음. 좋아, 좋아. 자, 이게 버섯 노랑 비단 슬리퍼난 전번에 얻어온 거. 음. 이거 이파리 잘린 거는 음, 아예 잘라주고, 음, 이것도 아예 잘라주고, 이파리 하나가 여기 살았어요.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건강하라고. 음, 꽃이 꽃봉오리가 혹시 안 나오나 매일매일 밑둥지가 불뚝하게 배불러서 나오는 게 혹시 꽃봉오리 아닌가 하게. 이게 너무 이뻐요. 노란 슬리퍼난 사진으로나마 보여드릴게요. 히히.